잠깐만, 어디, 어디 편이지? 오, 어디요? 와, 인기 많다. 좋습니다. 자, 상관없이 또, 어, 도스, 도스코인.
그리고 그대로 앞으로 한번 쭉 내려 밑에까지 내려갔다 올게요. 쭉. 다시 위로 올라옵니다. 손 한번 쭉. 자, 이제 몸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몸 하나. 반대로. 셋, 넷. 그대로 팔은 가만히 있고 어깨만 앞으로 볼게요. 좀 짧게 하나, 천천히 하나, 둘, 셋. 반대로 뒤로 하나, 둘, 셋, 넷. 그대로 앞으로 한번 힘차게 볼게요. 시작. 크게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그대로 옆으로 한번 좀 돌려볼게요. 쭉. 반대로 올게요. 잘하셨습니다. 팔 한번 쭉. 시선 반대로 쭉. 반대 팔. 쭉. 반대 다리 쭉. 그대로 한번 높게 가볼게요. 내려올게요. 내려올게요. 내릴 수 있나요? 쭉. 다리가 닿아야 돼요. 반대로. 그대로 런지 한번 갈게요. 런지. 다리 런지 쭉. 우선 앞으로 손 한번 쭉 펴시고 그대로 반대쪽에 볼게요. 쭉. 음악 나오는 데 갑니다. 쭉. 제자리. 자, 무릎 운동 한번 하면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안전하게. 남자 선수 쫓아가면 됩니다. 아, 심판장님, 저기 달려도 되겠, 사인. 달려도 될까요? 자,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뛰지 마세요. 천천히 걸어주세요. 자, 출발. 이, 일, 출발!
아, 페이스메이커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김용남 화이팅, 박건희 화이팅, 장민영, 홍중표, 어, 홍중표? 아, 이름이 동명이신가? 김철희, 문연우, 자, 전문광, 김상수 화이팅. 자, 김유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출발 사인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카운트다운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손머리 위로 오, 사, 삼, 이, 일, 출발! 자, 안녕히 다녀오세요. 오, 오. 김성훈, 천진호 화이팅, 추성민, 박동하, 서광석, 한민석 화이팅. 이, 일, 출발! 이정선 화이팅. 자, 됐어. 박진태, 박남건, 아, 화이팅. 조영, 하계원, 이우진, 이동근, 김원준, 김시환, 이인숙, 아, 김철 화이팅. 길대현, 신영재, 노영복 화이팅. 양민석 화이팅. 김준환, 구동현 화이팅. 김형준 화이팅. 박경희, 박호 화이팅. 아이고, 이름이 잘 안 보인다. 박준우, 김상희, 김민혜, 노현구 화이팅. 김한목, 장민정 화이팅. 정정재, 전지용, 최우진, 아, 화이팅, 화이팅. 이승민, 자, 오늘, 아, 이지연 화이팅. 자, 이름이 송예진 화이팅. 이진, 김유희 화이팅. 권사영, 권민우. 갑니다. 사, 삼, 이, 일, 출발! 홍계훈, 신상범, 박석호, 송상현, 양혜영 화이팅. 박서영, 박혜성, 김준석 계시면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여친이 지금 타고 있습니다. 김준석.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
신민정 화이팅, 한호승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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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세요, 화이팅!
어우, 대단하시네. 삼 등. 에이, 아니.
십 킬로미터. 아, 잘했어.
아, 속도가 안 나가지고.
<laughs> 아, 잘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어, 마지막에 스퍼트 좋으시네요.
아유, 참 잘했다. 잘했어. 야,
아, 저, 아,
어. 야, 수. 아유, 수고했어.
이 킬로미터 남았을 때 제꼈는데, 아, 저 따라잡으려고 했는데 같이 뛰시더라고요.
아, 아, 더, 더 저기 했겠지 뭐, 속도를 냈겠지 뭐.
고생하셨습니다. 네.
나올 것 같아요.
아,
지방에 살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니야, 너무
예. 나 영상 한번 찍을게요.
아, 네네.
아, 몇 등 하셨어요?
이거 같이.
제가 오 등.
아, 오 등. 아, 축하드려요.
아,
일, 이, 삼 등 다 있네요.
네, 그러네요. 아, 삼 등이신가요?
아, 너무 빠르. 네, 삼 등, 삼 등.
아, 속도가 안 나가지고.
어, 처음에 똑바로, 저 처음에 똑바로 하면.
아, 네, 처음에 약간 좀 빨리 달려가지고.
아, 못 따라가겠어요. 아, 여기는, 여기는 탄력이 너무 좋아갖고, 주지 말고. 진짜 가벼워지네. 어, 여기는 힘이 너무 좋아요.
아, 저 스포츠 완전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겠더라고요. 같이 뛰시니까. 십 킬로미터대에서.
너무, 너무 무서웠어요.
<laughs> 아, 그때 삼이공으로 밀었거든요. 근데 또 빨리 달리셔가지고 아, 못 잡겠다 해가지고 그냥 말았어요.
가면서 춥지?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니요, 지금 저희.
말해!
빼빼로 화이팅! 빼빼로 화이팅!
어, 저 시원하네.
네, 좋아요. 가위바위보! 네, 우리 두 분에게 네, 축하 박수 함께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네. 네.
예.
자, 가보자. 가위바위보! 네. 네, 선물 획득하셨습니다. 네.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초콜릿.
이게 굉장히 비싼 초콜릿이에요. 아, 진짜 몇만 원짜리예요. 그냥 그 아드님 이렇게 풀빌라 숙박권을 이렇게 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으로.
사진 한번 찍으시고. 자, 야, 미소가 너무 좋아. 얼굴이 허해. 운동하는 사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종목 십 킬로미터 여자 사 위 조윤미. 위 사람은 소외계층 돕기 제십삼 회 행복한 가게 마라톤 대회에서 주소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삼 일 행복한 가게 이사장 김재오 축하드립니다. 박수 주세요. 상장 십 킬로미터 여자 삼 위 홍은여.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우리 가이드 러너분하고 같이 뛰셨네요. 시각장애인이신 분인가봐요. 축하드립니다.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일 위 박소현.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아, 준비가 안 됐네. 빨리 상장 열어주세요. 아, 앞을 보시고 자, 웃어주세요. 오 위 장혁진. 상장 읽어드리겠습니다. 종목 십 킬로미터 남자 오 위 장혁진. 위 사람은 소외계층 돕기 제십삼 회 행복한 가게 마라톤 대회에서 주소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삼 일 행복한 가게 이사장 김재호 축하드립니다. 김지혜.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남자 십 킬로미터 삼 위 이민우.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기록 조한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미소가 아주 그냥 매력 있습니다. <laughs> 자, 오늘의 십 킬로미터 남자 영예 일 위 성함 최명준 축하드립니다. 기록은 삼십오 분 삼십일 초. 와, 이 코스에서 정말 좋은 기록입니다. 아, 아, 좋습니다.
됐어.
기대한 거 있지? 저는 아빠 달리기! 아빠 달리기! 아빠 달리기 이 등 했다! 이렇게 했는데 나랑 연습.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